대낙 한 번 받으면 공짜로 한 번 더 받을 수 있는 데가 있다고? 추가 요금 없습니다. 할인 쿠폰 시 700원. 구글의 짱 대낙입니다. PC방 버니 이벤트까지 가능한 짱 대낙. 추천 경로 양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저 오늘도 스쿼드 리뷰 가볼 건데 요즘 팀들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늘은 약 500조 바르샤 준비를 해왔고요. 원톱에는 발롱 앙리미 금카입니다. 치즈맛 속가 빠지는 스탯 하나 없는 앙리가 헤더가 136까지 나온다. 침착성 146에 호호호호. 가격 68조입니다. 그 다음에 공미에 이제 진유. 나중에 일단 이거는 윙으로 좀 돌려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에 와 근데 이거 막말로 공미 써도 되긴 하겠다. 커프 150. 여기 그냥 다 띠드 맛이네? 헤더도 130이 나와? 진유 맞냐 이거? 가격은 75조 요 정도 하고 있고, 진짜 놀라운 게 그리즈만이 국화입니다. 국화. 공미로 가동을 좀 해볼게요. 그냥 황금만 아니면 이제 이상하다. <laughs> 좋다. 그리고 이게 난 킥이라고 봐. 그러니까 뭐든 팀의 자신만의 킥이 있으면 되게 재밌거든 게임이. 머리라든지 뭐 크로스. 아니 이 치즈야 치즈. 치즈가 없으면 이상한 팀이네. 오버롤 되게 잘 뽑힌다 이 팀. 가격이 한 46조 정도. 토티 금카입니다. 다음에 볼란테 챔스 금카, CU 야투 금카. 와 <laughs> 역대급 바르샤인데 이거는 가격 80조에 60조. 와. 풀백은 잠타와 서지뇨 데스트. 챔스 국카입니다 이거는. UM 잠타도 이게 이거는 뭐 싸긴 하네. 5조에다가. 그래도 고급여다 보니까 이거는 또 급여가 낮으니까 가격을 조금 더 세게 가주는 이런 밸런스도 좋고요. 센터백은 이제 텐슨이랑 푸욜. 텐슨이가 챔스도 많이 쓰지만 CU가 뭐 엔드급이고, 맞고 봐라. 아 노사연 야무집니다. 와 이건 뭐 강철몸까지 가버리니까. 바꿔 승부욕 강뚝. 테마 한번 살짝 해볼까? 아 이런 식으로. 퍼는 이제 네투. 그래 한 가지 흠이 있긴 있어야 돼. 이 정도 클래스면 올 금카지만 너무 팀이 좋기 때문에 급여가 빡세단 말이야. 네투까지. 이거 성능이야 뭐 그냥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조 들고 계시네. BP만 내 팀 두 개다. 훈련시 가볼게요. 아 압박이 너무 빡이야. 와 뭔가 있는데. 야야 뚜리! 아 나와라. 바로 진유의 댄스 댄스. 진유의 댄스 댄스. 오오오. 저것도 nutmeg 속도 빠른 거였을 텐데. 말도 햄. 말도 햄 화나게 하지마. Nutmeg은 이런 거야. 잠깐만. 맨 밑에 들어가는 거. 와, 적은 막 올려 그냥. 이게 뭐고? 우리 지만이도 뭐 좀 해야겠는데?
오, 키퍼 컨트롤의 수비수까지. 그렇다면 my turn. 이 새끼야, 이 새끼야. 너 알폰소도 안 돼. 알폰소라고 뭐 다 되는 줄 아나. 백도 장난 아니야. 와, 개빡이다. 아니, 이 볼란테 라인이. 오. 으차. 야야야, 잠깐만, 머리 이거 뭔데? 아니, 지만이 머리 갖다 대는 거 본 사람. <laughs> 세레머니 먼저 하고 있네. 아니, 뭐 저를 받고 있냐? 가. 지금! 파! 존나 재밌네. 쯔쯔? 왜 끊긴 거야? 뛰어! 원래 풀백인 거 아시죠? 크로스가 매섭답니다. 어? 왜? 왜? 연병을 하네? 뭐야, 이건 또 우리 그거네? <laughs> 씨, 게임. <laughs> 킥을 줘야겠는데? 이럴 때는 전개를 빠르게 빠르게. 아, 웨이야. 아, 너무 빨라서 내가 반응을 못했어. 와, 쌌다. 진이의 댄스 댄스! 뛰어! 가볍게. 36m? 가야겠지? 오. 이 선수는 거침없습니다. 얘도? 여기가 어디라고 와? 여기 말도 땅이다. 이거 뭐야? 응야! 와, 방금 플레이 개같이 했는데 이걸 버텨줘? 아, 이거구나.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보폭이 다르지. 여기까지 제껴주고. 앙리 하면 또 킹 앙리! 여기서 갈듯 말듯 찹! 까비. 자, 검은 색깔. 그렇지, 그렇지. 너 딸려와야지. 그렇지. 그럼 어떻게 된다? 진유의 댄스 댄스. 말도는 뭐 오른발은.
댄스 댄스. 아, 드디어 들어가네. 촤! 이때가 제일 짜릿하긴 해. 지만아 가자잉. 지만아 올려놨다. 이렇게 톱 올려놨고. 오! 까지 간다. 무진웅이야. 와, 안 나간다고 이게? 안 나가는 게 개사기인데 방금은. 반다이크 나와라. 공도 나가라. 오, 2분 남았는데 이거 아니랍니다. 지금 판단이 아니래요. 추가 시간 될 법도 하죠. 모르겠으면 일단 차봐. 오케이 오케이. 코너 만들어. 일단 어코너 만들어. 오코너에서는 7분까지도 잘하면 가능해. 잠깐만, 노사연 비워준다. 이거 말 안 되거든. 7분까지도 어코는 가능해. 잠깐만. 아, 뒤로 가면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뒤로 가면 안 돼. 어코너. <laughs> 이거야 이거야. 아! 야, 이건 날라가줘야지. 야, 사람을 죽여놨는데. 찹! 와, 야, 추가 이래 오니까 존나 무섭네. 그냥 탱크임. 약간 맨시티 전성기 시절. 오, 질이 다르다. 다른 질. 저는 이렇게 바르샤 리뷰를 해봤는데 확실히 뭐 이 말조엠 같은 킥이 스쿼드에 딱 있다라는 거, 그런 것도 너무 재밌었고, 진유가 사실 그냥 뭐 우리 많이 쓰는 거 뭐 발롱 은카 정도? 이런 거 난 애매하다고 보거든. 뭐 스피드도 엄청 찢어주는 것도 그렇고 뭐 드리블도 체감은 좋은데 몸이 조금 약한 것도 있고 은근히 뭔가 애매한데 확실히 금카로 오니까 다르다. 그리고 앙리 이런 것도 특색이 딱 뚜렷하잖아. 속도면 속도. 아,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에 칸셀로 야투. 이거는 그냥 뭐 대부분은 이제 한 요 정도로 쓸 거야. 우리 저자본에서 이거 6화? 6화? 요 정도? 저자본에서 이렇게 쓸 건데 둘의 조합이 진짜 잘 맞아. 볼란치도 약간 big and small이 있거든? 이 기동력이 딸리는 부분을 칸셀로가 맞춰주고 킥적인 부분은 또 야투가 조금 보완을 해주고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 볼란치 조합이 너무 좋고 헨센이랑 투열 여기가 진짜 말이 안 된다. 오늘 솔직히 뭐 공격진 뭐 다 좋지. 근데 나는 이 센터백들이 엔드급 보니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아, 진짜 이거는 카반열에서는 솔직히 뭐 따라하기 힘든, 원래 이렇게도 쓰긴 하죠. 따라하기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일단 추천드립니다. 아, 고급의 센터백들이 확실히 요즘 왜 많이 보이는지 알겠다, 이런 느낌이었고, 엔드급 바르샤 아, 너무 맛있네요 진짜로. 이번 리뷰 진짜 만족하면서 썼고, 또 스케줄 신청 항상 많이 받고 있습니다. 컨설팅, 리뷰, 스쿼드 메이커 카톡 주시면 언제든지 빠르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